텃세를 극복하는 7가지 전략, 혁신과 충돌의 선택지. 새로운 환경에서 겪는 텃세는 개인에게 큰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한 6가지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텃세가 된다. 집단에 동화되어 기존 규칙과 문화를 따르는 생존 전략입니다. 이 과정에서 독창성을 잃을 위험이 있습니다. 둘째, 역동화를 시킨다. 자신의 역량을 발휘해 혁신적인 아이디어나 방식을 통해 집단을 변화시키는 방법입니다. 셋째, 중립적 거리두기. 집단에 동화되지 않으면서도 심리적 거리를 유지해 갈등을 피하는 전략입니다. 넷째, 연대와 동맹 구축. 비슷한 상황에 있는 사람들과 협력해 강력한 네트워크를 형성하여 텃세에 맞서는 방식입니다. 다섯째, 포용적 리더십. 리더십을 발휘해 기존 구성원들과 협력하며 집단의 긍정적인 변화를 주도하는 방법입니다. 여섯째, 경쟁과 충돌. 외부인이 새로운 방식으로 기존 질서를 변화시키며 갈등을 유발할 수 있는 경쟁적 전략입니다. 일곱째, 떠난다. 적응이 불가능할 때 새로운 기회를 찾아 이동하는 최후의 전략입니다. 이처럼 상황에 맞는 전략을 선택하여 텃세를 극복하고 집단의 발전과 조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